안녕하세요. 배우 문혜인입니다. 감독 또는 작가가 하는 일이 허구의 세계를 그리는 것이라면 배우가 하는 일은 그 속에서 허구의 삶을 살아내는 것일 텐데요. 어, 생물학적 그리고 사회적 성별이 여성이라서 저는 보통 여성의 삶을 연기합니다. 영화 안에서 한 사람이 또는 한 여성이 어떻게 그려지느냐에 따라서 연기를 하면서 제가 하게 되는 경험들도 음, 그 삶의 깊이나 방향성이 달라지는데요. 배우로서 너무나 당연하게도 저에게는 보다 충만하고 새로운 경험을 하고 싶은 욕망이 있고 그것이 한동안 어, 제 삶을 움직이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배우로서 그리고 관객으로서 영화를 볼 때 그 안에서 묘사되는 어떤 여성의 전형들을 보게 될 때가 있는데요. 그럴 때면 조금은 비틀어 보고 싶기도 하고 음, 그리고 한 걸음쯤 옆으로 비껴서서 어, 그런 지점에서 인물을 표현해보고 싶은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흑과 백, 적과 청과 같이 음, 조금은 분명하고 익숙한 색깔로 설명될 수 있는 여성 인물들보다도 그 사이사이에 존재하는 무수한 색깔의 욕망과 심리를 가진 여성들의 삶을 채워놓고 싶다는 생각이 자주 들곤 합니다. 세상에 있지만 조명받지 않은 여성들의 얼굴과 목소리가 영화 안에 담기기를 바랍니다. 그랬을 때 실제로 세상 안에서도 여성의 삶이라는 스펙트럼이 보다 온전히 드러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저는 어떤 여자들이라는 제목으로 정형화되지 않고 복잡다단하고 울퉁불퉁한 욕망을 가진 어떤 여자들이 자신들의 서사를 이끌어가는 영화들을 모아보았습니다. 음, 영화를 모으고 보니 제가 동시대에 살면서 영감을 받고 있고 아주 좋아하는 여성 배우들 모음과도 크게 다르지 않게 된 것 같은데요. 완전히 마음을 주게 되는 얼굴들, 몸짓들, 존재감이 담겨있는 다음에 영화 다섯 편을 추천합니다. 제가 첫 번째로 추천해드릴 영화는 백엔의 사랑입니다. 히키코모리. 늘어진 추리닝 바지 위로 비죽 튀어나온 살집, 망가진, 고장난, 엉망진창인 삶을 사는 것 같은 삼십 대 여자 이치코. 변화하기보다는 꼼짝 않고 멈춰있을 것만 같던 그녀가 사랑과 복싱을 만나게 되면서 결국에는 움직이게 되는 모습을 이 영화는 따라갑니다. 우리 안에도 이치코처럼 엉망진창인 모습이 모두에게 있겠지만 이렇게까지 노골적으로 그리고 처절하게 보여지는 건 처음인 것 같습니다. 영화가 끝나고 엔딩곡에 절규하듯이 반복되는 가사 이따이는 두 가지 중의적인 의미를 갖는데요.
아파, 그리고 살고 싶다. 잘 살고 싶기 때문에 그렇지 않은 모습들을 부정하게 되고 인정하지 못하고 그래서 결국에는 곪아 터져버리게 되는 게 아닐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결국 이치코가 링 위에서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며 서 있는 모습을 볼 때 그 모습이 너무나 찬란하고 또 처절해서 함께 울고 뜨겁게 응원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두 번째로 추천해드릴 영화는 우리도 사랑일까입니다. 마고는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는 여자입니다. 작은 체구에 개구진 미소, 알록달록한 땡땡이 체크무늬 의상이 어울리는 그녀는 아이처럼 천진하고 또 사랑스럽습니다. 그녀에게는 다정하고 유머러스한 남편 루딘이 있습니다. 이들이 서로를 웃기고 애정을 표현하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 긴 시간 서로에게 익숙해져 온 사랑의 방식과 그리고 신뢰감이 느껴집니다. 하지만 한편으로 루딘은 마고의 아주 복잡하고 섬세한 감정까지를 완전히 이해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런 마고에게 새로운 남자가 다가옵니다. 취재차 방문했던 관광지에서 마고는 데니얼을 만나 호감을 느끼고, 그런데 알고 보니 데니얼은 마고의 맞은편에 살고 있는 이웃이었습니다. 때로는 마고가, 때로는 데니얼이 서로에게 다가가면서 마고의 일상은 균열이 생기게 됩니다. 이 영화의 원제가 Take This Waltz인 것처럼 어쩌면 사랑은 한 파트너와 춤을 끝내고 다음 상대를 만나 춤을 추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완벽한 파트너는 없고 그저 다른 상대가 있을 뿐인 거죠. 새로운 사랑은 뜨겁지만 다시금 익숙한 온도를 향해 갑니다. 사랑스러우면서도 조금은 서늘한 통찰을 보여주는 이 영화의 시작과 끝에 마고는 홀로 무언가를 합니다. 홀로 서는 것이 더 이상 두렵지 않을 때 어쩌면 마고는 관계의 주인이 되어서 보다 온전한 왈츠를 추을 수 있게 되는 걸지도 모르겠습니다. 수영장의 샤워실 장면을 좋아하는데요. 거기에 다양한 여성의 몸이 보여지는 방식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마고의 일상에서 어, 남편의 누이 혹은 가족과 같이 다른 여성들과 마고가 일상을 공유하는 풍경이 이 영화를 더욱 풍부하게 채색해줍니다. 제가 세 번째로 추천해드릴 영화는 퍼스널 쇼퍼입니다. 모리는 영적인 존재와 소통을 할 수 있는 영매입니다. 얼마 전 죽은 자신의 쌍둥이 오빠로부터 모리는 어떠한 메시지를 받기를 기다리고 또 그와 연결되기를 갈망합니다. 오빠가 머물렀던 파리에 있으면서 어, 모린은 생계 유지를 위해서 유명한 셀럽의 옷을 구매해주고 또 전달해주는 personal shopper로 일을 하게 됩니다. 모린을 둘러싼 이 두 가지 설정은 다소 이질적으로 느껴집니다. 영혼으로부터 온 메시지를 기다린다는 서사는 자칫 현실성 없이 붕 떠있기 쉽지만 모린을 둘러싼 세계와 모린이 자신의 두려움과 욕망을 대하는 태도는 우리의 삶에 완전히 밀착된 모습으로 그려집니다. 우리의 일상을 지배하는 유튜브, 아이폰, 그리고 우리의 욕망을 자극하는 샤넬, 까르티에 등 파편적으로 흩어져 있는 소품이 이 영화를 해석하는 힌트처럼 느껴집니다. 타인의 사생활을 들여다보고 동경하고 정보와 이미지가 홍수처럼 넘쳐나는 시대. 마음만 먹으면 모든 것에, 모든 사람의 정보에 연결될 수 있는 우리는 결국 무엇에 연결되기를 바라는 걸까요? 우리가 욕망하는 것은 자신의 욕망일까? 혹은 타인의 욕망일까? 그런 질문들을 던져보게 되었습니다. 혼란스러워하고 불안해하는 모린의 표정, 몸짓, 그리고 존재감이 무엇보다도 이 영화의 현실감을 완성한다고 느껴졌습니다. 어, 제가 추천할 네 번째 영화는 다가오는 것들입니다. 지금의 삶이 버거울 때 어, 중년의 나를 떠올리면서 지금보다는 조금 더 단단한 삶의 철학에 기대어서 비교적 안정적이고 균형 있는 삶을 이끌어가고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해보게 되는데요. 이 영화의 중년 여성 나탈리를 보게 되면 역시 어디 인생이 그렇게 쉽나 생각하면서 그런 환상을 슬쩍 거두게 됩니다. 나탈리는 철학 교사이고 지적이고 직업과 가정생활에서 상당히 견고한 삶의 조건들을 갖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나탈리의 삶에는 여전히 낯설고 처음인 듯 다뤄내야 하는 혼란스러운 사건들이 이어집니다. 영화 속에서 나탈리가 혼자서 눈물을 흘리는 장면들이 많이 기억에 남습니다. 버스 위에서, 그리고 캠프의 침대 위에서 누구에게 기댈 수도 없고 자기 몫의 고통을 오롯이 감당해야 하고, 그리고 고통을 보다 성숙하게 다뤄내야 할 것만 같은 그런 강박이 혼란의 순간들을 더욱 외롭고 쓰리고 힘들게 만드는 게 아닐까 생각해 봤습니다. 격정과 동요의 감정을 다뤄내는 나탈리를 영화는 응시하는 시선으로 유난스럽지 않게 담아냅니다. 삶은 계속해서 이렇게 흘러갈 거고 앞으로도 끊임없이 당신의 삶을 뒤흔드는 일들이 이어질 거라고 보여주는 듯합니다. 매번의 흔들림은 낯설고 새롭겠지만 나탈리에게도 저에게도 최소한 흔들리는 자기 자신과 친해지는 방법을 알아가고 또 유연하고 우아하게 이전보다 조금 더 빠르게 제자리를 더듬어 찾아갈 수 있는 지혜가 자라있기를 바라봅니다. 제가 추천해드릴 마지막 영화는 The Hours입니다. 이 영화는 각기 다른 세 시간대를 살아가고 있는 세 여성의 삶을 연결합니다. 천구백이십삼 년 영국 리치몬드의 버지니아 울프, 그리고 천구백오십일 년 미국 엘에이의 로라, 그리고 이천일 년 뉴욕을 살아가는 클래리사. 이 세 사람의 삶을 연결하는 것은 버지니아 울프의 소설 델러웨이 부인입니다. 버지니아 울프는 그 소설을 쓰고, 로라는 그것을 읽고, 클래리사는 그렇게 불리웁니다. 이 영화는 어, 세 사람의 각기 다른 운명적인 하루를 따라갑니다. 세 사람은 다른 형태의 죽음을 목격하거나 곱씹으면서 삶의 근간을 뒤흔드는 질문을 마주하게 됩니다. 나의 삶은, 나의 시간은 온전히 나의 것인가? 이 영화는 아주 짧고 결정적인 하루의 시간만을 다루지만 음, 여성이 자신이 속한 관계 안에서 자유롭기 어려운 복잡다단한 현실과 긴 역사를 섬세하게 보여줍니다. 세 사람은 각자의 방식으로 자신의 굴레를 다뤄냅니다. 직면하거나 도망치거나 애를 쓰다 무너집니다. 창백한 얼굴 밑으로 격정을 감추고 있던 그녀들이 자신의 삶을 살리는 방향으로 나아갔다고 믿습니다. 시간을 한 번 더 거슬러 이천이십일 년을 살고 있는 저에게도 그들이 마주한 질문이 저의 것으로 다가왔습니다. 충무로영상센터 오재미동에서 DVD 추천을 제안받고 영화를 모으고 제가 좋아했던 이유들을 곱씹는 과정이 즐거웠는데요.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많은 분들과 저의 컬렉션을 나눌 수 있게 되어 매우 기쁘고 즐겁게 생각합니다. 지금은 영상으로 만나 뵙지만 오재미동 홈페이지에 가면은 추천 DVD 코너가 있어요. 음, 저도 처음에 보고서 어, 이렇게 디브이디를 추천해온 역사가 제법 길다는 걸 알게 됐는데, 어, 제가 가깝거나 멀리서 응원하고 좋아하는 동료들이 어떤 영화들을 이렇게 좋아했었는지 들여다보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영화 추천이 필요할 때 그곳을 방문해 보는 것도 저도 추천드리고요. 저의 이야기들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